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월 십일 토요일, 날이 밝았고요. 삶의 외침 이백십 일째입니다. 네, 오늘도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기죽지 말고 힘차게 살아갑시다. 이렇게 계속해서 힘내고 즐겁고 긍정적으로 살다 보면 반드시 좋은 세상에서 꿈꾸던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 원하는 것이 경제적 자유로도, 경제적 자유도 말입니다. 그걸 이루기에 우리는 힘차게 하루하루 힘내서 살아보면 됩니다. 오늘 하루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재미없는 삶이라 할지라도 재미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리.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만드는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